안녕하세요.
뭐 하실 거예요?
저 오늘 아침에 문자가 왔어요. 보험회사에서.
예.
악사 다이렉트에서.
예.
그래가지고 악사 하겠습니다.
아, 악사. 악사가 증명합니다.
네.
이거 하셔야 되는데.
예, 악사가 증명합니다.
내가 보니까 딜러충이야. 보면, 하는 거 보면.
딜러충이 아니에요. 정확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몸이 닿는 게 싫어. 원거리충이라고 해주세요.
그게 뭐 원거리가 딜충이지 뭐. 저는
살 닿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그럼 소냐 해야겠다. 이름 뭘로 할 거예요?
야만진사갈비 어때요?
<laughs> 아, 좋다. 좋다. <laughs> 야만진사. 야만진사. 아, 저 이거 할래. 야만진사갈비.
채팅창에 나온 거야. 나만 보나봐, 채팅창을.
아, 야만진사갈비. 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 역시.
캠페인 모드로 가야겠죠?
캠페인의 난이도를 좀 거시기 해야 될걸요?
고수 어때요?
고수 넣어서 먹어요?
응.
아, 그러면 고수 가야지.
전 고수 추가해서 먹어요.
아, 그러면 고수지.
뭐야 이거? 뒤에 뭐 고행이 뭐 계속 있어.
이게 뇌절 게임이에요.
미쳤.
이거 뇌절 정도가 아니지.
아니 그 장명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갑니다. 그러면 아, 또 왜 개초예요? 이 캐릭터에 어울리는 거 지으라고요.
아니,
왜 평소에 쓰는 거 말고.
이거는 제 계정 이름이에요. 요그, 당신도 요그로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이젠 지겹다.
죄송.
의미 없는 전투는. 부족민들은 떠나버린 신을 저주하지만 나는 떨어져 나와 홀로 떠돈다.
야, 야만진사갈비.
고향은 폐허가 됐지만 난 아직 건재하다.
<laughs> 야, 야만진사갈비 개세 보인다.
엿새 전 별똥별이 트리스트럼 마을을 강타했다. 죽은 자들이 별을 따라 일어난다. 이건 어떤 악마인가?
그래도 히트친 게임이잖아요. 그쵸?
이토록 오랜 세월 찾아다녔던 존재.
아니, 재밌다니까.
그러니까 디아2의 후광이든 뭐든 아무튼 히트는 쳤잖아.
내 검이 아깝지 않은 상대일까?
그죠?
재밌어요. 재밌는데 왜 이렇게 욕하는지 모르겠어.
밝다 밝어. 개초.
진동하는
저 뭐로 보여요? 욕으로 보이네?
요그.
별이 가까이.
예.
아, 싫어. 캐릭터 이름 나왔으면 좋겠어.
요그와 개초 좀 재미없는데?
형 캐릭터 이름 뭐예요?
말해도 돼요?
예.
주펄떡이요.
하, 싫다. 하, 알겠습니다. 가시죠. 아! 다 날라가 버리는데?
와, 진짜 센데요?
응.
이제야 맞는 클래스를 찾으신 것 같아.
어?
왜요?
와!
아니, 쪼렙인데 너무.
와! 와!
야, 오늘 할로윈인가?
와! 이놈들아! 야, 세다.
하늘에서
죽은 송아지 여관에서 레아를 찾아보시오.
레아 만나러 갑시다. 여기 있다.
네.
레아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얘 왜 이래? 얘네 왜 이래요? 되게 그건가?
괴로워하고 있네.
명륜진사갈비 노래 들었나?
그니까, 그 노래 들었나?
당신이 레아요?
맞아요.
그리고
내가 들어오니까 그러네?
그런데 데커드 아저씨는 조심하세요.
침착맨이 노래 시작할 때
어.
부상당한 주민이 변하고 있어요.
오씨.
특수 반응인데, 저거.
분노가 더 필요.
아, 이게 분노를 쌓아서 뭐 하나 보다.
이 여관 죽여주지 않소?
래퍼드 대장 만나래요. 아!
이거 제 깃발인데요. 제 깃발 한번 보실래요?
술?
저 이거 치맥.
<laughs> 아, 치맥. 저도 꾸며볼게요.
네.
치맥?
치맥기예요, 치맥기. 갈비예요?
네.
<laughs> 좋다. 다 있네.
갈비 많을수록 좋죠. 무한.
아, 무한 표시도 있어?
무한. 아니, 4개, 4개.
<laughs> 무한 표시도 있으면 대박인데?
아니, 4개, 4개. 됐다. 무한갈비.
야, 먹음직스럽다.
야, 갈비대 4대 있으니까 드세요.
안 되겠군.
아, 무한으로 즐길 수 있겠네.
16이.
4인분이네.
아! 저 이제 그리고 3에서부터는 그거 안 하려고요.
예, 뭐야.
과도한 욕심 안 부리려고요. 재물에.
이거는요, 각자 떨어져요, 돈이. 싸울 필요가 없어. 아이템도 각자 떨어져.
아, 그래요? 에이.
서로에게 안 보여.
에이, 재미없어.
<laughs> 나 같은 사람들이 너 같은 사람 때문에 게임을 그만뒀거든.
<laughs> 나 같은 사람들이 너 같은 사람들 때문이래. 꾸미기 가서 애완동물 착용하면 그거 준대요.
애완동물 줘요?
골드 준대요.
어디서 꾸며요?
옆에 오른쪽 아래 수집품 F1.
네. 이래서 욕을 먹는구나, 디아블로가. 진지함이 없어졌네.
이거 메이플 스토리 뺏겼네.
동물이,
애완동물이 죽는 거.
저 미니맵에 반짝반짝하는 거 보이시죠?
네. 와, 여기 있다.
이게 보스가 있다는 얘기예요. 아니, 이렇게 쉬울 수가.
죽어버렸는데?
마을로 가죠.
튜토리얼이라서 그런가?
예, 튜토리얼에서 그래요. 이거 고수로 한 거 맞죠?
네.
쉬운 문제였으면 큰일 날 뻔했다.
램퍼드가 말 건다.
도와줘 고맙소이다.
레아를 좀 설득해 주시겠소.
레아를 좀 설득해 주시겠소?
케인을 구하러 가겠다고 자꾸 뭐라고 합니다.
살피신
레아가 할 말이 있다는데?
얘들아, 내가 할 말 있대.
케인을 찾으러 갑시다.
아, 케인을 찾으러 간다는데 말려달라고 했는데 부추기고 있네?
먼저 대성당 문을 열어야 해요. 경비병들이 습격당하기 전에 문을 잠갔거든요. 럼퍼드 대장은 민병대가 포위를 뚫고 어머니의 오두막집까지 갔다고 했어요. 열사가 아직 거기 있을 거예요.
그럼 가야겠네?
케인의 유산.
오래된 폐허로 가래요.
자, 갑시다.
야, 이거 이동하는 게 거의 없다, 이제.
제가 문을 열게요.
그죠?
그 one, two에 비해서 이동하고 이런,
쓸데없는 게 없다.
그분이 우리 어머니 마지막 저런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돌아가셨거든요.
그러니까 one way야. 레아도 싸워주네.
레아도 싸워요, 지금?
네, 레아도 싸울 때 도와주네요.
아유, 도움 안 돼.
도움은 안 되지만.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좋겠다, 레아.
봐요. 비밀 지하실이에요.
레아야, 뭘 하려고 하지 마라.
뭐 하려고 하지 마.
절 따라오세요.
비켜.
어머니, 비밀이 있어.
여긴 뭐야, 야만진사갈비가 해결할 테니까.
사람들이 마녀라고 해도 나 믿지 않았어.
여긴 주펄떡이 해결한다.
별이
아!
아니, 앞에서 든든하게 막아주시네.
내가 나집으로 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그럼 진짜 조금 온 건데?
여기가 별이 떨어진 곳이군.
해고랑까지 안 만나고 껐어요. 재미없어서. 우와! 허접하구만. 이제 열 수 있나?
해치웠나?
으아!
우리가 뭐 잘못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조금만.
네. 뚫어.
뭐, 어째서지? 왔다, 왕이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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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왕이야, 왕이다. 이게 진짜다. 저 왕을 빨리 잡을까요?
기절시켰어요. 왕을 잡아야지 끝나나? 우리 펄떡님한테 가까이 가지마!
이놈들아! 나의 기관총을 받아라! 와.
와,
해치웠나?
불창했어.
이렇게 힘들어?
살피시는
와, 해치웠다.
아니, 이렇게 힘들어요? 이제 레오릭 왕이에요?
아유, 아직 남았어요. 조금 더. 어? 저 수락했습니다.
뭐야, 이거 수락이. 들어가는 거야.
레오릭이다. 치.
첫 번째 보스?
아니요, 중간 보스일 거예요.
내가 구해드리겠소.
도와줘, 도와줘.
야, 저 케인 구경하고 있는 거 봐.
여기 있네. 참 수행의 집행관. 움짝달싹 못하는데? 왜 이렇게 약해? 움싹달싹 못하네.
허섭하구만.
케인한테 말 거세요.
말 겁니다. 케인.
아, 고맙네. 헌데 왜 날 위해 위험을 무릅쓴 겐가?
아, 나 어그로를 완전 없애버리는 기술이 있어요.
당신의 지혜가 필요하오. 무사하신 줄 알면 레아.
안 보이게 하기?
사라져버리기. 예.
안 보이게 하기?
아, 레아가 잘 있다니 다행이군.
오, 좋다.
잘못되었을까 염려했는데 고지도를 보고 이 비밀 통로의 존재를 알아냈지.
오. 숨겨져 있는 데가 있는데요? 거기 들어가기 전에 뭐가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
빨리 오세요, 마을로.
장식문? 아, 마을로 가는 거야, 이건?
아, 좋은 무기 하나 샀어, 그냥.
오!
답답해.
레아에게 한 맹세를 지키고 데커드 케인을 구해냈다.
동영상 나온다.
이제 떨어진 별의 수수께끼를 푸는데 남은 장애물은 해골왕뿐. 그가 트리스트럼에 다시 어둠을 드리우고 있다.
아저씨, 살아계셨군요.
어차피 죽을 거니까 돈을 다 쓰자고요.
아, 너와 여기 네 친구 덕이지.
좋다. 살아생전에 그 호사 누리죠.
시간이 없어. 떨어진 별에 대해 이야기해 주시겠소?
아끼면 똥 돼.
자세히는 모른다네. 허나 종말의 예언에는 그 별이 종말의 시작이라는 말이 분명히 나와 있지.
재밌네, 디아3.
제발요, 아저씨. 그만하세요. 지금은 아저씨가 돌아오셨다는 게 중요해요.
해골 왕은 한때 존경받던 군주 레오릭이야.
레오리 끼었네.
디아블로의 악에 물들어 미쳐버렸지. 레오릭은 두 아들뿐 아니라 자신의 영혼까지 잃은 끝에 결국 무릎을 꿇었지.
채팅창 봐. 알고 난. 채팅창 다 알고 나냐.
이제 다시금 이 땅을 타락시키려고 부활한 듯 싶네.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너무 싫어.
하지만 해골왕과 맞서지 않고는 떨어진 별에 다가갈 수 없습니다.
알고 난 1, 알고 난 2.
해골왕을 물리칠 열쇠는 그의 왕관이니 대장장이 히드리그를 찾지.
아, 몰입 안 된다. <laughs>
왕관이 있는 곳을
히드리그를 찾으래요.
에?
알려줄 걸세.
시체에게 물린 다른 이들처럼 지하실에 갇혀있어.
에이먼 아내 죽이러 가죠. 아이고, 그런 일은 저희가 전문이죠.
누군가는 해야 하니 내가 도와주겠소.
아내 죽이러 갑시다.
내 사랑, 용서해 주오.
더 이상 딱총이 아니야.
이제 변하겠다.
덧 깔아놔야지.
아, 잔인해. 아, 나 못 보겠어.
아니, 근데 남편도 때리고 있어.
남편도 뒤에서 그것도 뒤통수 때리고 있어.
그러니까 뭐하는 사람이지?
미친놈이잖아. 아니, 자기가 차마 못 죽인다고 해서 우리가 죽이러 간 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은근슬쩍 같이 와서 죽이네?
당신이 아니었다면 차마 못했을 것.
이상한 사람이네.
이상한 사람이야.
지독한.
아니, 우리가 대신 해준다니까 힘들 테니까 해준다니까 끝까지 와가지고 죽이네?
할아버지의 무덤, 흐느끼는 벌판의 묘지에 거기서 내 얼빠진 수색증을 보거들 마을로
자기 편하게 좀 때려야겠다는 거지.
미친놈일세.
돌아오라고 전해주시오.
활 있다, 활. 하얀색 활. 고급활 15.4 데미지인데?
나는 15.4요?
예.
주세요, 주세요.
봐봐, 흰색 필요하다니까.
아, 흰색이야? 가시죠.
오.
아, 고급활, 흰색이에요? 어딨어?
버렸어요. 아니, 가져갔어요.
가졌어요?
안 먹는다고 그래가지고.
자, 보세요. 보세요.
어디 갔어요?
도약해버렸어.
<laughs> 아, 이거 너무 싫어서?
네.
<laughs> 아, 흰색을?
도약으로 피했어요. 응.
흰색이 몹보다 더 위험함?
위험함.
너무하네, 진짜.
여기가 묘실이 한 3개인가 있거든요? 이 중에 진짜가 있어. 몇 개는 페이크.
깨죽장갑.
쪽으로 진군시켰을 무렵임을 추론할 수
어? 악사 거 있다.
주세요, 주세요.
있었다.
근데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전사들은 매우 다른 임무를 띠고 북쪽으로 갔다.
봐봐요. <laughs> 근데 좋음, 좋음, 좋긴 좋음. <laughs> 좋긴 좋음. 좋긴 좋음. <laughs> 아니, 좋긴 좋다니까. 봐봐요. 보고 판단.
아, 야, 흰색은, 아, 저거 내가 사냥꾼 망토 그거 제가 지금 여기다 버린.
<laughs> 형.
네.
이거 봐봐요.
해봐요, 해봐. 뭔가 해봐.
여기 있다.
다른 회사 게임 아니야?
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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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어우, 한 번에 제대로 된 묘실을 찾았네?
제대로 온 것 같아. 분명히 근처에 왕관이
미쳤네.
원래 이게,
있어.
운빨이 아주 좋았어요.
아, 원래 이렇게 안 돼요? 그 탈라샤의 무덤처럼?
원래는 막, 예, 맞아요. 그 페이크 무덤이 몇 개 있다고. 우와, 왕이다!
뭐야, 뭐야.
어디 갔어? 침착맨?
여기. 야, 빈결 미쳤다, 그죠? 잘 지켜주죠?
좋아요, 아주 좋아요.
시체 덩어리는 제대로 된 매장 절차 없이 집단 매장지에 던져진 인간 시체로 만들어진다.
시체 덩어리래.
여러 구의 부패한 시체가 사악한 마법으로 인해 한 덩어리가 되면 이
어우, TMI인데.
시체 덩어리.
끔찍한 시체 덩어리가 생겨난다.
근데 이거 시체 덩어리 나올 때 일로 그냥 들어가면 되네요?
그 앞에서는 내 지식도 소용이 없었고 그저 도망칠 수밖에 없었다.
근데 그러면은 아이템을 못 먹자.
정신이 똑바로 박힌 사람이라면 누구든 마찬가지였으리라.
그냥 그거 말고는 없어요?
네.
갑니다.
그 지속기술 찍었나요?
네.
잘하셨습니다.
또 비난하려고 했죠.
아니, 아니, 아니. 뭘 비난을 해.
어? 레오릭이야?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서기관.
아니네.
반드시
근데 저 피가 왜 차는 거예요?
빠는 뭐 있는 거 아니에요?
와, 미쳤다.
아직 안 되겠어.
그런가? 없는 것 같았는데. 아, 여기 있다.
우리 이제 차원문 생겼어요. 마을로 갈 수 있어요. T 누르면.
그러네. T 누를게요.
제가 누를게요.
돌아가야겠다.
아, 각자구나.
아이, 뭐야.
왕관을 머리에 올려놓은 다음 처치.
아, 해골 왕한테 왕관을 씌운 다음에 죽이는군.
해골왕을 처치하고 떨어진 별을 찾아내겠소.
와, 몰려온다.
레오리? 네팔렘이에요, 이거.
아, 아니, 저 꼬르마크라고 저 구해줘야 돼요, 이 친구.
이 마법이 약해지는구나. 내 자유다.
얘 왜 일어나? 아, 우리 도와주는 거구나.
이제 다시 임무를 수행해야겠군.
기사예요. 우리 저기
흐흐.
당신은 누구시오?
흐흐.
곧 아실 겁니다.
그건 아실 겁니다.
제 장비를 찾게 도와주십시오. 보상은 잘해드리겠습니다.
도와주죠. 흐흐.
가시죠.
흐흐.
이 지옥 같은 곳에
빨리 이 코르마크 옷을 입혀줘야 돼.
이쪽입니다. 여기에 제 무기가 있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다. 얘 그냥 우직한 약간 좀 그런 친구예요.
스포하지 마세요.
마을에서 기다리겠다. 얘 데려와야 되는 것 같은데? 데려옵시다, 얘.
데려와야 돼요? 꼬르마크?
그리고 꼬르마크도 무기 챙겨줄 수 있거든요?
어. 못 데려온대요. 2인 할 땐. 파티는 안 된대요.
아, 그래요? 그러네요. 아, 고용을 못하네. 꼬르마크가 더 난데. 가시죠. <laughs>
에?
아니에요.
아, 나 안 해.
혼잣말이었어. 에?
나 안 해. 나 안 해.
왜 안 해요?
꼬르마크랑 해요. 나 안 해. 어, 뭐야.
아, 꼬르마크는 근데 융통성이 없어.
그쵸?
네. 그리고 꼬르마크 내가 다 챙겨줘야 돼. 무기도 내가 다 달아줘야 되고.
<laughs>
<laughs> 소냐 강하다. 우리 소냐. 누가 이길 소냐.
레오릭이 중간 보스라고 했죠?
아, 여기다. 이쪽이야. 이쪽이야. 길 알아. 이쪽입니다. 그냥 오세요, 그냥. 와!
뒤에도 있는데?
뭐 이렇게 친구들 데려왔어? 아래쪽인가? 이거 참 길 찾기가 어렵구만.
<clears throat> 끼어, 끼어.
고! 여기 왕이다.
갈까요?
여기 왕입니다. 여기 왕이에요.
끼어?
왕, 왕, 왕.
끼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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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끼어.
I'm ready.
<laughs> 와.
야, 저 왕관 씌우면 이제 시작입니다. 씌우고 오세요. 그럼 뒤에 있을게.
네.
겁나서 그런 건 아니고.
와, 멋있다.
씌웠어?
네.
시작인가?
<laughs>
시간이 조금만.
일이 너무 안 나와. 어디 갔어, 침착맨?
시간이
옆에 계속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 싸우고 있어요?
야, 비결 좋죠?
아, 너무 좋아요.
<laughs> 어!
어우,
형, 동영상 스킵 해제하래요.
저요? 제가 동영상 스킵을.
이게 뭐 설정이 있나봐요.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오래전에 쿠라스티의 자카룸 대사제들이 레오릭을 칸두라스의 왕으로 봉했다.
오래전에.
지혜롭게 나라를 다스리던 왕은 디아블로의 힘으로 인해 미쳐버렸다.
해제했습니다.
오!
충성스러운 기사 라크다나는 왕을 벨 수밖에 없었다. 그 후 디아블로가 직접 레오릭 왕을 되살려 해골왕으로 만들었으나 왕의 아들 아이단이 디아블로를 물리쳤다.
허허, 그렇군. 아하.
아, 뜨거!
하늘에서 떨어진
<laughs>
파란불은 진짜 뜨거운 건데.
아, 뜨거!
하늘에서 떨어진
어디요? 얼마나 뜨겁길래 그래?
당신은 왜 여기 있어?
뜨거!
전
얼마나 뜨겁길래 그래? 뜨거!
<laughs> 어디, 어디, 어디. 아! <laughs>
전 위험을 무릅쓰
어디, 어디, 어디?
얘기하는데 하나도 안 들어.
어디, 어디?
<laughs> 지금 이방인 얘기하잖아요. 이방인이 할 말 있대잖아요.
뜨거, 뜨거, 뜨거!
데커드 케인을 만나보는 게 좋겠어.
저 아저씨는 나이가 많아서 그런가?
케인이라면 뭔가 알 거야.
열탕에도 잘 들어가 있네. 이야! 뜨, 뜨, 뜨.
아,
긴 여행 끝에 떨어진 별이 사람이라는 걸 알아냈다.
티리엘이구나. 위에서 떨어진 거.
그는 누구인가? 왜 이곳에 왔는가? 그는 기억하지 못한다. 케인이라면 무언가 알고 있을지 모른다.
케인. 아이고, 난
<laughs> 그놈의 아이고 나는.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이 사람이었어.
이 사람이었어. 이방인.
그런 일을 겪어도 살아남는 인간은 없네. 자네는 누군가? 정체가 뭔가?
전사 같습니다.
아, 기억을 못해?
중대한 소식을 전하러 왔는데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 난 기억이 난 상태로 떨어지는 건 줄 알았는데?
기억나는 걸 말해보게, 이방인이여. 낱낱이.
추락, 불, 강력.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대요?
뭐가 자꾸 끊겨. 누가 뭐 누르나?
아니, 나는 보관함 보고 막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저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르지 마세요.
아니에요. 저 보관함 뭐 이런 거 누르고 있었어요.
아무튼
나 의심하는 거야, 지금? 지금 나 의심하는 거냐고.
저 아무것도 안 하는데 이게 움직이면 형밖에 없지. 가죠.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액트 1 깬 거예요? 액트 1도 아니고 그냥 중간?
아니요? 아직 멀었어요.